벨뷰 캠퍼스는 3년 전 시애틀 형제교회가 기도로 낳아준 하나님의 교회입니다. 우리 벨뷰 캠퍼스의 영적인 DNA도 같습니다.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는 예수 공동체를 꿈꾸는 교회입니다. 우리 벨뷰 캠퍼스는 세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는 예수 공동체를 꿈꾸는데요. 첫 번째로 우리 family worship, 가족 예배입니다. 특별히 우리 벨뷰 캠퍼스는 부모 세대와 우리 자녀 세대가 3대가 함께 예배하는 공동체를 꿈꿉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next generation, 다음 세대를 세우는 공동체입니다. 여러분, 우리 벨뷰 공동체는 어른만 양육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을 말씀으로 잘 양육해서 다음 세대를 세우는 귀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는 예수 공동체를 꿈꾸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선교에 헌신하는 공동체입니다. 특별히 우리가 말씀과 양육으로 잘 세워져서 우리만 생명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우리가 살고 있는 커뮤니티에서 또 열방을 향해서 생명을 세워가고 생명을 전하는 일에 선교적 사명을 다하는 하나님의 몸된 공동체가 되고자 우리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이 하나님의 비전에 여러분 동참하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 오셔서 함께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는 예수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